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자, 올바른 양봉 지식을 전하는 한국양봉교육중앙회입니다. 오늘 이제 여름 벌 관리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영상 찍는 날짜는 8월 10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화분떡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제 8월 10일 정도 되니까 농장에 와보니까 아침 날씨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전까지는 햇볕이 굉장히 내리쬐고 아직도 내리쬐는 시기이긴 하지만 너무너무 후끈후끈한 날씨였는데 이제 요 정도 되니까 열대야 같이 이제 너무 뜨거운 밤이나 뜨거운 아침 날씨는 지나가고 그래도 약간의 선선함이 감도는 날씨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가을이 이제 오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이 정도 날짜가 되면은 날씨가 변하기 때문에 벌들에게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은 그동안 멈췄던 산란을 얘네들이 다시 시작합니다. 우리 7월 한 달 동안 벌통 보면서 산란 너무 안 나간다 걱정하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산란이 계속 나가서 다행인 분들도 계셨을 텐데 7월은 우리나라가 이제 장마철이죠. 장마철이고 우기이기 때문에 벌들이 산란을 잘 안 합니다. 그렇게 힘든 장마철을 다 버티고 나면은 다시 날씨가 좀 좋아지면서 외역 활동을 하고 화분을 가지고 오면서 산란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가 딱 지금 이맘때인 입추입니다. 입추. 올해 입추가 8월 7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한 3일 전인가 그랬을 텐데 영상을 제가 좀 늦게 올렸죠. 입추 정도쯤 해가지고 산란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맘때 벌통을 열어보시면은 알이 조금 더 많이 나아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산란을 잘하는 봉군 같은 경우에는 한 판 가득 산란을 해놓는 걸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산란이 탄력 받았을 때 우리가 해줘야 될 일은 딱 하나입니다. 화분떡 넣어주시는 거예요. 화분떡을 벌통 위에다 올려주시면 되는데 화분떡 넣는 건 간단하죠. 항상 하시던 방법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넣는 팁을 하나 저만의 노하우를 전해드리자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비닐을 한 반절 정도만 접어 놓습니다. 반절은 비닐로 덮여 있고 반절은 노출되게끔 해 놓은 다음에 이 노출된 면부터 파먹어 들어가도록 화분떡을 놓습니다. 이렇게 놔두면은 화분떡이 전체 다 소비에 달라붙지도 않아서 내검할 때도 편하고 노출되어 있는 면적으로 벌들이 화분떡을 야금야금 먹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석이조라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참고해 보시고 또 여러 가지 노하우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화분떡 관련해 가지고 화분떡에 대해서 좀 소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거 화분떡도 다 돈인데 너무 이렇게 넣어주면 안 좋지 않냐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텐데, 또 먹는 것, 영양 상태는 어떤 성장이나 생장, 또 그리고 유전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화분떡도 결국엔 벌들이 먹는 먹이입니다. 이런 거를 잘 넣어 주시냐 혹은 안 넣어 주시냐에 따라서 산란을 많이 받냐 적게 받냐는 결국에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사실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화분떡을 늦게 넣은 통, 일찍 넣은 통, 혹은 화분떡을 좀 일찍 넣어준 해 혹은 늦게 넣어준 해, 요런 거를 비교해 보면은 확실히 일찍 넣어준 해는 계속 일찍 산란을 하고요. 또 한여름 장마철에도 화분떡을 넣어준 통은 안 넣어준 통보다 더 빨리 산란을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양봉도 이제는 사료를 먹이면서 하는 시대가 왔다라는 걸 인식하시고, 화분떡도 양봉 업계에서는 사료이기 때문에 이거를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적재 적시에 이렇게 먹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8월 초 요때가 화분떡을 반드시 넣으셔야 하는 적절한 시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월동벌, 가을벌이 산란이 지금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월동을 잘 나고 봄벌을 잘 받으시려면은 지금 벌이 건강해야 됩니다. 또 지금 벌이 많아야 하고요. 그런데 9월 달부터 산란을 받는 거랑 8월 달부터 산란을 받는 거랑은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8월 7일 입추를 계산해서 보면, 입추를 기준으로 보면은 만약에 8월 7일부터 벌들이 산란을 했다, 한 판 가득 산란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벌이 태어나는 21일 계산해 보면은 8월 28일이죠. 8월 28일에 벌써 한 판 받고 시작합니다. 9월달 되기 전에 한 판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화분떡을 9월달에 먹인다. 그러면은 8월달 동안 한 판까지 못 받습니다. 조금 덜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8월달에 화분떡을 넣어서 미리미리 가을벌을 받아주시는 게 훨씬 좋고, 또 내년 봄벌을 받는데도 훨씬 이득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분떡을 넣는 이 작업을 통해서 건강한 월동벌을 받고 또 내년에 건강한 봄벌을 받는 작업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고 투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사료인 화분떡 먹이실 때도 아무 화분떡 먹이시기보다는 좋은 화분떡 먹이시는 게 분명히 좋습니다. 저희 한국양봉교육중앙회가 만드는 화분떡, 벌들이 유충에게 꼭 필요한 단백질을 부가적으로 넣어놨고 무기질도 영양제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건강한 벌을 확보할 수 있는 화분떡이 되겠고요. 실제로도 넣어놓으면은 이렇게 벌들이 잘 먹습니다. 제가 이 화분떡을 이번 주 수요일에 넣었으니까 지금 넣은 지 한 4일 정도 된 건데요. 벌써 3분의 1 넘게 이렇게 먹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분떡이 질도 좋고 지금 벌들이 산란 욕구가 왕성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름 벌관리 방법에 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양봉교육중앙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